원어민과 직접 얘기하고 놀면서 영어를 배울 수 있는데 입장료가 무료라고요?
서면 빌리진에서 매주 금토 진행되는 글로벌 언어 교환. 언어 제일 빨리 배우는 법이 외국인 친구 사귀는 거 알죠? 이곳은 매주 외국인 비율이 한국인보다 훨씬 많아서 외국인 한 명당 한국인 10명인 일반 회화학원이랑은 차원이 다르게 진짜 영어 실력을 올릴 수 있어요. 그리고 40분마다 자리가 바뀌어서 처음 본 사람하고도 어색하지 않게 자연스럽게 이야기를 나눌 수 있도록 도와드려요. 재밌는 주제도 많고 빌리진 자체가 글로벌 라운지 펍이라 여기서 친해진 외국인, 한국인들이 같이 여행, 술자리 가는 경우도 진짜 많아요. 매주 금, 토 오후 8시부터 10시까지 여기까지는 언어 교환이고 10시부터는 그대로 스테이지에서 애프터 파티 시작! DJ가 바로 올라와서 디제잉 공연하고 언어 교환 참가하면 칵테일 한 잔까지 무료로 드려요. 게다가 지금은 완전 무료로 전 세계 사람들과 영어로 이야기할 수 있는 흔치 않은 기회. 서면 빌리진에서 진짜 글로벌한 밤 보내러 갈 사람 모여라!